오늘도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주님의 끝없는 은혜를 누리며 승리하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리 단단한 철이라 하더라도요, 한여름의 뜨거운 열기에는 속수무책으로 휘어지고 말지요. 기반이 단단한 사람도 시련의 무게가 크면 금세 무너질 것 같은 한계점에 다다르고 맙니다. 욥이 바로 그러한 상태였습니다. 욥은 세 친구에게 비난을 받았고요. 또 주님으로부터는 버림을 받은 것 같은 그러한 상황에 처해 있었죠. 욥은 가혹한 시련 때문에 주님을 원망하고 또 한탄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욥은 갑자기 찾아온 온갖 고난 속에서 당황스러워하며 고통스러워하고 있지요. 욥은 모든 고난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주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욥의 삶에 시련이 찾아오기 전까지 주님은 욥에게 있어서 언제나 욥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는 그러한 분이셨어요. 욥의 삶을 평안하고 또 형통하게 이끄셨던 인자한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정작 욥이 어려움 가운데 처해서 자기를 도와달라고 살려달라고 기도할 때에는 주님은 듣지 않으시며 그 도움을 외면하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오히려 주님이 그가 당하고 있는 그 고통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모든 문을 다 닫아버린 것 같아요. 욥은 주님이 자신을 원수처럼 대하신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왜 주님이 자신을 원수처럼 대하시는지 알 수가 없어서 계속 답답해하고 있지요. 주님은 욥을 돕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과 친구도 욥을 다 떠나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욥은 혼자 남아서 그 어려움 가운데 끙끙 앓으며 그 외로움과 싸워야만 했지요. 욥의 형제들도 멀리 떠나고 또 친척들도 멀리 떠나버렸습니다. 게다가 자기와 함께 있던 또 자기가 돌보던 그 사람들 종들에게까지도 인정받지 못하는 낯선 사람이 되었다라고 한탄하고 있죠. 과거 욥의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사랑하는 가족이 있었고요. 또 친척들도 늘 가까이 있었고 친구들도 많이 찾아왔습니다. 욥의 집을 자주 왕래하면서 온정을 나누었었는데 이제 욥이 어려움 가운데 처하자 그 모든 관계가 끊어져 버렸어요. 욥은 그 모든 것이 주님께서 끊어 놓으셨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더욱이 그 관계를 끊으셨을 뿐만 아니라 주님도 욥을 멀리하고 계신 것을 이야기하고 있지요. 욥은 사람과 주님으로부터 철저하게 고립된 그런 외로움에 처해 있었습니다. 어쩌면 우리도요, 욥이 당하고 있는, 또 욥이 생각하고 있는, 겪고 있는 그러한 어려움과 외로움, 고독, 절망감을 어느 정도는 좀 이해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도 때때로 우리가 당하는 고통과 아픔을 아무도 이해하지 않는 것 같아서, 이해해주지 않는 것 같아서 더욱더 슬퍼지기도 합니다. 시편 102편을 기록한 기자는요, 7절에서 자신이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같이 느껴진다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이 고백을 통해서 자신의 외로움마저 주님을 향한 탄식, 그러니까 주님께 맡기는 그러한 기도로 바뀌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한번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지요. 그 시인은 외로움이란 감정에 매몰되지 않고 그 탄식을 들으시는 주님께 자신의 상황을 숨김없이 전하고 또 그 가운데에 자신을 지키고 돌보아달라고, 그 외로움에서 건져달라고 그렇게 맡기며 기도를 하지요. 그리고 주님이 준비하신 때가 곧 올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시편 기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지붕 위에 한 마리 외로운 새같이 느껴질 때가 있고, 또 욥과 같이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에 그 전에는 자기와 함께 있던 사람들이 다 떠나가고 그 모든 관계를 이어주실 수 있는 주님마저도 자신을 떠나버린 것 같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 분명히 처할 수가 있는데, 그때에도 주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가장 좋은 때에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것을 믿고 맡기며 나아가야 합니다. 욥과 시편 기자처럼 깊은 외로움이 느껴진다면 주님께 그 마음을 그대로 다 고백하고 그 주님을 기대하며 바라보며 나아가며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은 멀리 계시지 않고요, 우리 가까이 계십니다. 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지요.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언제나 우리 곁에서 함께 하시고 지키고 돌보아 주시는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 승리하는 꿈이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